등운암 삼 차.
아이고, 고맙습니다.
삼 차 또, 네, 삼 차 성공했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예. 꼭 성불하시고, 그냥 소원성취하시고, 어?
이제 덕진스님.
마음 먹고 뜻먹는 일 다 이루시고,
마음과 뜻과 잡순 대로 소원 성취 발언이요.
예, 다 이루시고. 내가 항상 또 그런 마음이 걸리더라고. 얼마나 힘들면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왔는데 꼭 소원성취를 해야 되겠다. 윤정숙이 그냥, 응? 응. 만목 기우생, 맘먹고 뜻먹는 일 다 이루셔야 돼. 내가 오늘도 축원 다 조상님 전에 축원하고 여기 축원하고 다 했다고. 그냥.
아유, 감사합니다, 스님. 제가 뭐 이제 오늘 다음 주가 백중이죠?
다 다음 주죠?
다다음 주 내가 이제 다음 주는 제가 이제 다음 주는 태국 공연을 가고요.
예.
사실은 수요일 날 태국 공연을 가는데 무리수를 두고 사실은 올라왔어요.
아이고, 애쓰셨습니다.
어, 아무래도 컨디션 조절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그래도 어, 오늘 아니면 또 구월 달에 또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예, 다. 아이고, 애쓰셨어요. 네, 좋은 일만 많이 있으시고, 그냥, 어? 그냥 공연도 참 많이 연결돼가지고, 그냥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좀 다 밀어주시고 말이요. 응?
아이씨가
안 먹고 뜨면 다 이루시게 해주시고 말이요. 그냥, 응?
아이씨가 제가 그래서 백중날 못 올라오니까 제가 오늘 음성공양으로
예, 예. 예. 아유, 감사하죠. 고맙죠. 예.
예, 예, 회신곡 판소리를 어,
아이고, 참, 우리 저기 오신 조, 저 영가님들, 조상님들 다 영광이겠습니다. 그냥 해신곡을 또 들으시고, 어, 참 귀하신 우리 소리하신 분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음성공양을 이렇게 해주시니 너무, 어, 영광이고, 우리 영가님들이 다 이번에는 이제 다, 어, 그냥 극락왕생 하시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아유, 네, 다 극락왕 네.
서방정토 다 가겠습니다. 천상으로 가고 극락으로 다 가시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또 귀한 말씀을 또 해주셨는데 제가 그냥 갈 순 없잖아.
음. 예, 감사합니다. 우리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네.
아이고, 이게, 이걸로 하지 그랬어.
이렇게 또 직접 오늘도 직접 떠주시고 요거 이제 마저 채우고 자, 나머지 이거는 또 서출 동류수 스님 <laughs> 또 와인샷 해보 와인샷 하면 소리가 나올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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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드시고 건강하시고 그냥, 예, 다, 그죠. 안 좋은 그냥 저기는 싹 그냥 비우시고.
아, 감사합니다, 스님.
저, 저기 좀 앉아.
자, 우리 오늘 이렇게 작은 정성이지만 어, 백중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 연천봉 등운암에 계시는 부처님과 그리고 신중님들과 사랑대신님들과 칠성님과 다 지장보살님과 다 우리 영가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그마한 음성 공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그리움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다 누구나 살아가면서 어, 어머니, 아버지, 또 그리고 그 그리운 사람들을 그리워하면서 그 음원도 없고 마이크도 없습니다. 그래서 좀 열악한 환경이기는 하지만 오늘 제가 음성 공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문 활짝 열고 귀 기울여 기다리면 침묵의 저편에서 들려오는 님의 음성, 다정한 그대 모습이 내 가슴에 사무치면 떠나버린 님 빈자리엔 쓸쓸함이 남아있네. 멀리 멀리 새가 되어 그대 곁으로 가리라. 당신 품에 안기리라. 그리운 아버지 만날 수 있다면 내 사랑 어머니 그리워서 웁니다. 보고파서 웁니다. 마음은 활짝 열고 귀 기울여 기다리면 침묵의 저편에서 들려오는 님의 음성, 다정한 그대 모습이 내 가슴에 사무치면 떠나버린 님 빈자리엔 쓸쓸함이 남아있네. 멀리 멀리 새가 되어 그대 곁으로 가리라. 당신 품에 안기리라. 그리운 님이여 만날 수 있다면 내 사랑 내 사랑 그리워서 웁니다. 보고파서 웁니다. 보고파서 웁니다. 아, 이렇게 해서 그리움이라는 노래를 좀 불러드렸는데, 아, 목도 안 풀고 그냥 하려니까 소리는 제대로 안 나오는데요. 그래도 제가 이제 뭐 잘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는 회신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심으로 정여만 중경이로다. 오 합자 창생은 다 만민세주님 내 이내 말씀을 들어보소. 인간 세상에 다 나오는 덕일랑 남녀노소가 잊지를 마소. 건명전에 법화 경이로구나 고명전에 중경이로다. 우리 부모 날비실제 백일청성이며 산천기도라 명산 대차를 다니시며 웬가 청성을 다드리시니 힘든 남길 꺾어지면 공든탑이 무너지라. 칠성이면 감천이라 부모님 전 드러날제. 석가세종공덕으로 아버님 전 뼈를 빌고 어머님 전 살을 빌어 채성님 전에 복을 빌고 칠성님 전명을 빌어 열달 배설 한후 이 세상에 생겨 나니 우리 부모 날 기를제. 겨울이면 추울세라 여름이면 더울세라 정금 주어 만금 주어 나를 곱게 길렀건만 어려서는 저를 몰라 부모 콩을 가볼소냐. 다섯 당이 어리로다. 여대 다섯 대장부라 인간 칠십 고래요 팔십 장년 구십 중간 백세를 산다 해도 달로 더불어 논하면은 전하고 이백 달에 날로 더불어 논하면은 삼만육천일에 병든 날과 잠든 날이며 걱정 근심 다제하면 반사십도 못 사는 인생 어느 하가 부모은공 갚을소냐. 청춘 가고 백발오니 애달고도 슬프도다. 인산녹용 인삼녹용 다 뭐 이게 다, 다 틀렸네. 처음 다 우리 선생님 생각하다 보니까, 자, 우리 선생님이 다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청춘이 가고 백발이 올 줄 알았으면 설리 밖에다 가시성이나 쌓을 거름. 세상 천지동 번임내 회심국을 허소 말고 부모님께 효도하며 할 일을 합시다. 나 해나네 열애 열 사십소사 나. 다 극락왕생하시고 상품상생하시고 이고등락하시고 다 서방정토 아미타불 부처님 세계 가셔서 다 극락왕생하세요. 저 여기 유표에 보면, 여기 보시면 우리 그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우리 엄마 아버지, 그 다음에 그 우리 오빠 언니 다 계시고, 우리 또 제게 이제 소리 세계를 어, 심어주신 우리 최창남 선생님 이렇게 또 제가 이렇게 기도를 올렸는데요. 우리 선생님이 그러시겠네. 아이고 잘한다. 기껏 소리가 알테놓더니 그거밖에 못하냐. 선생님 산에 올라와서 그렇다고 또 핑계대면 어떨까. <laughs> 자, 그래서 어, 이번에는 참 이렇게 우리 최창남 선생님 항상 저에게 뼛속 깊이 어, 소리 세계를 열어주시고 또 그리고 저희 엄마 아버지 어, 금생에 제가 인간의 몸을 받고 태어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소리꾼이 되고 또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가야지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야지, 가야지. 산 넘고 꽃 피고 새 울면 나는 가야지. 산 넘고 물 건너서 혼자 가야지. 꽃이 피면 꽃에서 자고 바람 불면 바람에 자고 머나먼 길 울며 울며 혼자 가야지. 우리 절 부처님은 마음씨도 좋아. 오냐 오냐 잘 가라고 나무 아미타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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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탈성불하십시오. 자, 이렇게 무사히 연천봉에 이렇게 또 등, 연천봉, 계룡산 연천봉 등운암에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힘들어서 그런지 소리는 안 나오긴 해도 이렇게 약식으로 음성 공양을 올렸습니다. 다들 성불하십시오. 다들 성불하십시오. 다 극락왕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계룡산 삼 차 연천봉이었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없고요. 저 혼자예요.
나무산왕 대신 나무산왕 대신 나무산왕 대신 나무 계룡산 산왕 대신님. 자, 이렇게 또 기유생 윤정숙이가 이렇게 계룡산 연천봉 삼 차 도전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한우도 받고요. 좋습니다. 유후! 성공! 자, 성공입니다. 보이시죠? 자, 마지막으로 아, 여기 올라가서 우! 이렇게 또 연천봉 삼 차 성공했습니다. 성공! 이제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유후, 감사합니다.